오늘 이 그림은 가장 초보자들이 쉽게 난을 그릴 수 있는 그 기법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붓을 항상 이렇게 중봉으로 붓을 일자로 까되게 잡고, 손은 붓 호 끝에서 이 봉이 있는 데에서 살짝 위에서 붓을 잡습니다. 근데 붓은 어, 엄지와 집게하고 중간손의 세 개 손가락을 같이, 어, 동시에 이렇게 잡고, 붓을 쓰지 않을 때는 항상 옆으로 이렇게 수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엔 이제 내가 그리고자 하는, 아, 그 각도가 여기에서 이렇게 사십오 도의 각도로 갈 겁니다. 그러면 자, 살짝 붓이 역입을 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끝에서는 반드시 해봉을 하고, 다시 이번엔 이 번 선을 긋는데, 어, 자, 똑같이 역입을 하고, 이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사마귀 배라고 해서 이게 우리가, 어, 당랑이라고 하는데, 사마귀 배처럼 불룩 나오게끔 하고 살짝 들면서 다시 사마귀 배처럼 나오고 가서 끝에서는 다시 해봉을 해서 돌아가는데, 이게, 어, 난의 이 번 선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기준을 세워서 기준선, 자, 요 이 번은, 자, 이 번은 이렇게 눈이 만들어졌죠. 이 번 선은 항상 눈이 만들어지되, 이 눈이, 어, 이렇게 만약에 눈이 너무 크면 이건 소눈이 되죠. 그래서 이거는, 어, 너무 크기 때문에 되질 않습니다. 다시 눈이 이번엔 너무 이렇게 뱁새처럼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 이것도 안 되고 항상 이 중간점을 가지고 그리는 겁니다. 다시 붓을 꼭 이렇게 초심으로 잡고 다시 팔을 가서 이렇게 오는, 이걸 우리가 이제 삼 번 선이라고 하는데, 자, 이거는 우리가 이제 봉, 이게 봉황의 눈이라 그러면 이거는 이제 봉황의 눈을 파하고 갔다 해서 이제 뭐 파봉안이라고 이렇게 부른다. 그러면 지금은 우리가 그 계좌원에 있는 이론을 쓰기 때문에 대부분의 중국에서 쓰는 한자를 해석해 놓은 게 이론입니다. 그래서 그게 우리가 앞으로 학생들이나 이런 배우는 사람들이 계속 그거를 어 중국의 사백 년 전에 쓴 그 계좌원에 있는 게 이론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의 그림 그리는 사람들의 자존심의 문제겠죠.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어, 이 지금 이렇게라도 시작을 하면서 저부터서 영어부터 계속 바꿔갈 겁니다. 그러면 자, 우리가 이렇게 이 파봉선이 나와, 나와서 난의 형태를 이렇게 갖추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자, 이걸 우리가 이 번을 어, 봉황의 눈이나 상한 코끼리의 눈을 어, 형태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 붓이 중봉이면서 여기 판다는 거는 자, 붓이 살짝 내려오죠. 내려왔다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비행기가 이렇게 싹 내려오듯 살짝 올라가는, 그러면 이렇게 모양새가 생깁니다. 그러지 않고 붓이 바로 가면 이렇게 날카롭죠. 그래서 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 또 어떤 분들의 서예를 먼저 시작하다 보면 꼭 얘를 이렇게 방피를 주듯이 가버립니다. 난이. 그럼 붓이 이, 이건 죽어서 살아나질 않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되고, 그럼 이제 난 끝에서 항상 우리가 왜 쥐꼬리처럼 일까 그러면 붓이 자 끝에까지 갑니다. 가서 다시 딱 되돌아오면은 이렇게, 요즘엔 쥐꼬리를 많이 못 보겠지만 전엔 우리가 쥐꼬리를 많이 보고 살았고, 지금은 어 뭐 외환 뭐 쥐도 있고 막 하니까 많이 또 볼 수도 있긴 하겠네요. 그렇지만 만약에 난이 이렇게 날카롭게 간다면 이거는 어 안 좋은 거고, 다시 만약에 와서 붓이 딱 끊어놓는다고 해도 이것도 좋지가 않죠. 그래서 난 끝은 항상 쥐꼬리처럼 만들어진다라고 어 생각하고 그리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걸 우리가 이제 난내 일, 이, 삼을 어 이렇게 일 번이라고 하죠. 일 번 난, 자, 일 번 난. 자, 일 번 난을 다시 껐습니다. 이번에는 자, 기준선 일 번, 다시 이 번, 삼 번. 자, 이번엔 다시 일 번. 자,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을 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 이게 난의 형태를 이렇게, 어, 갖췄죠. 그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저희가 저, 여기보다 조금 더 전문가적인 난을 그리는 그 기본 난의 형태가 있습니다. 저의 그 유튜브 영상에 이제 들어가서 보시면 여기에서 이게 좀 더 길게 갔었는데 우리는 여기서는 여기서 여기 끝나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여기까지 굳이 안 내려와도 이 종이가 좀 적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어, 필요도 없이 여기서 끝나도 상관없겠습니다. 그러면 자, 난이 이 열세 개의 기본을 가지고 이거 이제 기초 난선을 이건 이제 끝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는 난은 가장 쉽게 누구나 접할 수 있는 그런, 어, 기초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좀 연세가 드셨다든지 이제 처음 취미로 막 시작하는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작게 그리는 게, 어, 난이 좀 쉽고 이해하기가 좀 더 쉬울 겁니다. 자, 다시 이번 연속 동작으로 하겠습니다.
자, 저도 이렇게 비백이 생기죠. 그죠? 저 같은 경우는 자, 이 그림을 그리면서 다시 이렇게 그리는 법이 없고, 이 유튜버를 한 번 찍는 걸로, 어, 끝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물론 이렇게 비백이 나온 건 안 좋지만 여러분들은 이렇게 비백, 비백이 나오지 않도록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자, 이렇게, 에, 난을 이제 이렇게 기본 형태 갖춰줬으면 다음번은, 어, 꽃을 그리겠습니다. 그러면 꽃을, 자, 여기에 이제 난의 기본 완성이 됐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꽃을 그리면 되고, 여기에 저는 아까도 이렇게 비백이 원래 나오면 안 되는데 이렇게 이어주면 감춰졌죠. 감쪽같이. 자, 다시 이 춘란의 형태는, 자, 미개가 이렇게 있을 때 위를 보고 있으면 이렇고, 자, 저쪽 반대로 오른쪽을 보면 이렇고, 자, 아래쪽을 향하면 이쪽을 되고, 자, 또 이쪽으로 향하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자, 미개도, 자, 위를 봤을 때 약간 필 때, 아래로 봤을 때 약간 필 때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거는 자, 하나 선을 붙이고 이렇게, 자, 이, 이렇게 오면 이, 이쪽 이렇게 약간 곡선이 이렇게 돌고 이렇게 돌면서, 자, 여기는 꽃이고 이거는 선이고 이건 밑점 꽃, 요거는 선 일, 이, 삼, 사로 이렇게 꽃이 이루어집니다. 그럼 다시 이번엔 반대로 내려오는 꽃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똑같이 여기까지는 똑같이, 어, 약간 피고 다시 일, 이, 삼, 사. 그럼 똑같이 이거는 밑점이고 이건 선이고 일, 이, 삼, 사로 이렇게. 자, 위로 향한 거, 아래로 향한 거를 그리면 나는 이, 이게 우리가 이제 민출란이라고 하는데 주로 남쪽 지방에 이 우리나라에는 자생을, 북쪽에는 자생을 난이 잘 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난이 나지 않고 우리는 이제, 어, 온실에서 키운 난을 주로 많이 보죠. 근데 실제, 어, 남쪽에 내려가면 따뜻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난이 있는데, 어, 꽃이, 어, 민출로 하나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난은 이제 화분에서 이렇게 키운 난을 많이 보다 보니까 난이 이제 여러 꽃이 달린 해란이 주로 이제 조류로 이렇게 보이는데 실제 우리나라의 난은 이렇게 민출란이고 또 자, 민출란에, 어, 활짝 폈을 때, 자, 위를 봤을 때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똑같이 이렇게 있으면 선이 하나 오고 다시 일, 이, 삼, 사 이러면 자, 여기서는 저희 다시 설명을 한번 하겠습니다만은 다 이번에는 아래를 향한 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항상 일, 이, 삼, 사, 오 선 일, 이, 삼, 사. 그러면 여기 위를 보고 있죠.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여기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해서 난꽃이 만들어지는데, 자, 난꽃은 똑같이 화점이 있습니다. 화점이, 어, 자, 이게 이렇게 품자가 있고,
오리.
자, 품자는 우리가 이렇게 글씨를 쓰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걸 연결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소자가 있는데, 어, 소자가 있는데 소자는 이렇게 생긴 거를 자, 점으로 찍어서 하면 이렇게 소자가 되겠죠. 그럼 여기에, 어, 화점은 집어넣는 거고, 자, 이 난꽃을 보면, 어, 우리가 다음번에 이게 이제 여러 저 제가 이제 동영상을 여러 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 특별히 이 동영상은 어, 중학교 그 서예 과정에서 그 사군자를 어, 강의하는 부분이 있어서 어, 주, 어, 이렇게 중고등학교 일반 어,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맞는 수준의 이, 어, 체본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여기 이제 이 그림이 완성이 되려면은 조금 전에 완성해 놓은 작품에, 어, 조금 전에 공부했던 꽃을 한번 이제 넣어서 완성을 해 보겠습니다. 주로, 어, 난이 제일 가운데 중심에서 아래를 향하고 있는 민출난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자, 이렇게 기본을 하나 넣고, 이번에 이쪽에서는 자, 위를 향해 있는 자, 기본을 넣으면, 자, 반대로 어, 이쪽은 한 개짜리 그냥 이렇게 네 개를 넣습니다. 그랬더니 이게 이렇게 펴서 저를 마주 보는 게 더 좋아서 어울리겠죠. 그러면 자, 이렇게 난꽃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살짝 마른 후에 우리가 여기에다가 어, 화점을 찍습니다. 조금 전에 품자, 이렇게 품자를 찍고 이건 소자를 찍었습니다. 여기는 삼분의 이 정도에 이렇게 찍으면, 자, 여기에서 땅에 점이 있는데 난꽃의 어, 색을 가지고 가장 이, 어, 먼저 기준선 일 번선 밑에다 크게 밑점을 찍습니다. 자, 다음은 소자, 자, 품자, 다시 소자, 품자 이렇게 해서 어울리게 하고 나면, 자, 난이 이제 완성이 됐죠. 그러면 난이 완성되는 걸로는 아무래도 어, 뭔가 좀 허전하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가 어, 그냥 난의 향기라 해서 난향이라고 한번 어, 글씨를 두 자만 써보고 어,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난향 이렇게 써서 자, 작품을 이렇게 마무리를, 마무리를 했습니다.